삼성전자 얘기입니다. 삼성의 갤럭시 노트 9이 시장에서 큰 반응을 얻고 있는데 경쟁자가 나온다라고 하죠. 바로 10월에 출시를 앞두고 있는 아이폰 소식인데요. 아이폰이 나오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주가가 좀 떨어지는 걸까요?
그렇지는 않죠. 왜냐하면 삼성전자의 주 매출은 지금 반도체라고 봐야죠. 이제 IM 사업 부분, 휴대폰 부분은 사실 사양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 뭐 삼성전자 자체 내에서도 휴대폰은 거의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은 주력은 아니에요. 삼성전자를 보면은 시가총액이 시가총액을 주로 있는 게 이제 이게 뭐 한 280, 90 이렇게 되는데 이제 버는 거는 올해 한 50조를 버는데 그렇게 저평가를 받죠. 많은 우려가 지금 반도체 논쟁 때문에 이제 우려를 받고 있는 거고요. 실질적으로 이제 삼성전자의 주 수입이 반도체 섹터에서 거의 뭐 70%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삼성전자는 반도체 논란의 이제 중심에 있는 기업인데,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삼성전자는 한국의 시장을 또 컨트롤하는 그런 종목이기도 해요. 그래서 외국인이 한국 시장을 아직까지 그렇게 비중을 확대하고 싶지 않다. 그럼 최근에도 많이 보이지만 지수를 누르고 싶을 때 외국인은 포지션이 다양하기 때문에 선물과 또 여러 가지 상품이 많습니다. 파생 연계 상품이. 그거에 대한 duration을 맞추는데 가장 좋은 종목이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그거의 필요에 의해서 외국인이 파는 그런 경향도 있어요. 그래서 삼성전자의 펀더멘탈 자체는 제가 볼 때 전혀 문제가 없는데, 지금은 한국물에 대한 비중 축소, 또 반도체 고점 논란을 인위적으로 좀 만든, 자기적으로 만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많이 빠져 있는데, 제가 볼 때는 삼성전자가 이 가격에서 무너질 확률은 대단히 적다고 봅니다. 왜냐하면 globally에서 PER 기준으로 4배, 5배 나오는 그 회사는 IT 기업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삼성전자가 글로벌 10위 안에 드는 기업인데 그렇게 무시받을 위치에 있는 기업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가격 45,000원 밑이라면은 제가 볼 때 뭐 사셔서 좀 갖고 가신다면, 그렇게 이를테면 내년 상반기 미중 무역 분쟁이 해결이 되고 뭐 다시 달러 위안 환율이 이제 돌아서고 원화가 맞물려서 같이 강세로 돌아선다면 가장 앞장서서 달려갈 회사는 삼성전자라고 봐야죠. 그래서 지금은 밀물이 아니라 썰물이기 때문에 그 썰물에 맞춰서 이제 주가가 내려가는데, 시장은 다시 밀물이 들어올 때가 있거든요. 밀물이 들어오면 가장 앞장서서 올라갈 종목은 삼성전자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